아, hello. 아, hi. 오늘은 갈라노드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 세팅 이제 끝났거든요. 제가 지금 노드를 세 개 정도 세팅을 완료한 상태고요. 저는 제 노드는 사천오백만 원 정도 샀고, 두 번째는 칠천, 세 번째도 칠, 팔천에 샀던 것 같아요. 그 노드 세 개 지금 세팅했고, 이번 전에 있던 프로, 간단한 노드 방식으로는 더 이상 채굴 보상이 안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블로그 글을 이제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블로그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유튜브 지금 실시간 인터뷰인데 이거 업, 업로드 되는 대로 음, 아래 링크를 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제가 일 분 동안 얘기해 드릴 건데요. <clears throat> 아, 짧게 얘기해 드리면은 첫 번째 이제 갈라, 갈라 웹사이트 접속하셔가지고 음, 갈라에 접속을 하셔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에이피아이를 생성을 하셔야 됩니다. 에이피아이를 생성을 하신 다음에 음, 가상, 어, 클라우드 호스팅 업체인 어, Vultr이라는 그 가상 컴퓨터 업체가 있는데 거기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가상 컴퓨터를 구, 어, 돌리셔야 됩니다. 그리고 유튜브에서 음, How to upgrade your Gala Games Node to v three on 브이피엔이라는 것을 검색을 하신 다음에 검색을 하셔가지고 검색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문서가 하나 필요한데요. 갈라에서 어, Install the Gala Node Software v three on U, 어, Ubuntu, Ubuntu Linux라는 그 문서가 있어요. 그것도 이 유튜브 채널 밑에다가 본문 내용에다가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거거든요. 그 해외 유튜버에도 본문 내용이 있는데 이제 제가 그 블로그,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다도 지금 제가 포스팅을 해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가상 컴퓨터에서 View Console이라는 거를 실행을 하시면은 터미널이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이제 가상 컴퓨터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, 그 콘솔에서 입력을 직접 하시면 입력이 안 되고요. 그 들어가셔가지고 왼쪽에 붙여넣기 하는 게 있어요. 그거 다 유튜브 보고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저는 한 이틀 정도 잠 못 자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찾다가 결국에는 다 세 개 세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블로그 그렇게 쓴 내용 제가 지금 그대로 읽어드린 거고, 거고요. 어, 혼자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, 아, 지금 갈라코인 가격은 현재 오십사 원이고, 그리고 하루에 갈라 보상은 백육십오 개 정도가 나옵니다. 원래 삼백이십 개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보상이 반감이 돼가지고 백육십오 개 갈라가 나오고요. 그래서 하루 채굴 보상량은 팔천구백십 원 정도, 팔천구백 원 정도가 지금 오늘 기준으로 그렇게 되고, 한 달에는 이십육만 칠천삼백 원 정도 나옵니다. 근데 그 가상 컴퓨팅에서 삼, 사만 원, 아, 사만 원 정도 그 클라우드 컴퓨팅을 운영하는데 한 달에 그 정도 비용이 들고요. 제 블로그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해보시고 혼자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제가 카카오 일대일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어요. 거기 오, 어, 제가 카카오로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해드리고, 그리고 이메일로 카카오 연락이 안 되면 그래도 이메일이라도 본, 카카오도 제가 잘 답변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돈하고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뭐 해야 되는 거니까, 그리고 이메일하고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인터뷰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일이고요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이고 금요일 어, 저녁 일곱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